은혜 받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8장 9절로 11절. 오늘 하나님의 법궤 첫 시간입니다. 네. 하나님의 법궤 첫 시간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이 언약을 맺은 게 뭐냐면 시내산입니다. 시내산이 지금 이스라엘 그 근동에 있는 그 거기 아니고요. 지금 사우디아라비아에 있는 그곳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이 언약을 맺었는데 그 첫 언약은 마음과 생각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그걸 돌아보지 않으셨다. 오늘 본문 말씀이 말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언약이 내 마음과 내 생각이 없으면 하나님이 날 돌아보지 않으신다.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스라엘 첫 언약을 맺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생각과 마음에 들어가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돌아보지 않았다고 오늘 본문 말씀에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자기 백성이에요. 여러분들 노예를 조금 풀어준 게 종이죠. 그죠? 종에서 조금 더 풀어준 게 백성. 여기서 백성에서 자녀 삼고 여기서 후사 삼고 여기서 신부. 이렇게 되는 거 아세요? 이거 잘 아셔야 합니다. 이거. 죄의 노예였지만 종이었었어요. 왕이요. 왕이 아버지도 죽이고 어머니도 죽이고 아들도 죽이고 그런 이유가 뭘까요? 천륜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왕에게 아들이든 부모든 이건 전부 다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그런 일들이 생기는 거예요. 무자비한 일이 생기는 거예요. 백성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백성에서 좀 못한 것이 종이고 종에서 또 못한 게 노예고. 우리 명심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심령에, 여러분 생각 속에, 여러분의 언어 구조 속에 하나님의 언약이 들어있지 않다면 하나님 여러분과 돌아보지 않습니다. 돌아보게 하는 방법 간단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반대로 하면 되니까 오늘 말씀 잘 들으셔야 합니다. 새 언약을 세워 저들과 언약을 맺었지만 마음과 생각에 머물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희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죄를 기억해버리셨어. 그러니까 뭐 잘못하면 그냥 몰살, 막 몇천 명, 몇만 명씩 죽어버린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은, 한 번 더 따라하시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이 내 심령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신다. 이게 오늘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네 심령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내 심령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는 거예요. 목사에게만 머물러 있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심령에 하나님의 언약이, 약속이, 말씀이 머물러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성경 읽으세요. 성경 읽어야 해요. 그 성경을 기초로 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말씀 들으세요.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첫 언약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세웠어요. 여호와의 이름은 우리 마음속에 머무르는 이름이 아니에요. 여호와의 이름은, 야훼라고 하는 이름은 성전에 머무르는 이름이지, 성전에 두는 이름이지 우리 심령에 두는 이름이 아니에요. 새 언약, 예수께서 새 언약을 세우시고 예수 이름을 주셔서 예수 이름이 우리 심령 속에 머무르도록, 우리 생각 속에 머무르도록, 우리 마음 속에 머무르도록 한 이름, 새겨진 이름, 돌 위에 한 것이 아니라 심비에 새긴 이름, 예수 이름. 여호와 이름은 성소에 둔 이름이에요. 종들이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그 이름, 여호와 이름. 그러나 예수 이름은, 새 언약은 예수 이름만이 우리 마음에 두셨고 예수 이름만이 새 언약으로 주신 이름이기에 우리 심비에 쓰여졌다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얻어요. 예수 이름으로 죄가 용서받아요. 예수 이름으로 영생을 얻어요. 예수 이름으로 구원을 얻어요. 이것이 새 언약이기만 가능한 거예요. 첫 언약에 양과 소와 염소, 비둘기를 잡아 피로 제사를 드렸어요. 근데 그 양피, 염소피, 송아지 피가 사람의 죄를 속할 수 없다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어요. 새 언약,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셔서 죄 없으신 이신 예수가 오셔서 피 흘려주지 아니하면, 화목제물로 죽지 아니하면, 살 찢어주지 아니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 용서받을 수 없고 구원과 영생이 없다고 성경은 히브리서 9장부터 선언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요 전 시간에 했던 말씀들, 히브리서 9장 11절서부터 22절까지 계속한 말씀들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하나님과 화목, 예수 피로. 과거에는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였었어요. 지금도 불신자는 하나님과 원수입니다. 원수는요, 용서받을 존재가 아닙니다. 진멸할 존재지. 회개치 않으면 절망이거든요. 우리가 시험 들어서 불신앙하게 되면 절망입니다. 여기 이제 여러분들 이걸 잘 보셔야 될 게, 불신앙이요. 이것은 하나님과 원수 맺는 거거든요. 불신앙이. 하나님과 원수 맺는 거예요, 불신앙이요. 여러분들이 시험 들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시험 들어서 불신앙하게 되면, 불순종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불순종을 회개하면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시험 들어서 불신앙했다면, 제가 얘기하잖아요. 목사님이었던 분이 타락해가지고 중이 됐다가 더 타락해서 무당이 됐다고. 그거 돌아왔는데 그 전에 하나님 아버지가 믿어지더니 믿어진 하나님이 불신앙을 계속해버리니까 안 믿어져. 하나님이. 아버지가 안 믿어져. 그가 통곡을 하고 울고 몸부림을 치고 울고 그래도 믿어지질 않아. 왜냐, 불신앙했기 때문에. 이 성경이 뭐라고 돼 있냐면 보세요. 제가 읽어드릴 테니 보세요. 히브리서 6장 4절에서 6절입니다. 히브리서 6장 4절로 6절에 한 번 비춤을 얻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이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케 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 못 박아 현재 욕을 보임이라. 뭔 소리예요? 하늘에 계신 그 사람의 죄를 진정으로 내가 구원의 은혜, 말씀, 생명, 거룩함, 성령의 은사에 참여함 받은 내가 다시 시험 들어가지고 불신앙이 딱 되어버리는 순간에 이 사람의 죄를 해결받으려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예수를 하늘나라에서 다시 끄집어 내려서 십자가에 달지 아니하면 용서가 안 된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10장 26절 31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으러 짐짓 죄를 범한 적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속하는 자들의 소멸할 맹렬한 불만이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을 인하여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늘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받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한 자의 당연히 받을 형벌이 얼마나 더 중요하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 갚으리라 하시고 또 살아계신 주께서 그 백성을 심판하리라 하신 말씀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좀 전에 찬양했죠. 결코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장 예수 믿고 나서 이제는 앞으로만 가지 뒤가 없어요. 돌아서는 순간에 절망이에요.
하나님과 원수된 사람, 이건 용서도 안 되는 거예요. 미안합니다. 이게 용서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성령방에 하나님의 이름을, 성령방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한 죄, 이거는 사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원수되면 안 돼요. 한번 더 따라하십시다. 은혜 받은 후에 은혜 받은 내가 시험 들지 않으리라. 불신앙하지 않으리라. 명심하셔야 합니다. 나도 모르게 불순종을 할 수 있어. 그치? 그쵸? 그쵸? 나도 모르게 불순종할 수 있어. 그럼 불신앙하면 안 돼요. 우리 식구들, 우리 성도들 한 명이라도 지옥 가기는 것을 원치 않아. 성경을 바로 가르쳐야 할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좋은 게 좋은 거다. 성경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은 원수된 우리와 화해하시려고 새 언약을 주셨잖아요. 예수의 살 곧 하나님의 살을 찢고 피 흘리셔서 우리와 하나님과 화해시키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새 언약이 우리 마음에, 우리 생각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이 내 영혼과 내 육체에, 내 생각 속에, 진선미 속에, 지정의 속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의 보혈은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의 모든 담들을 헐어버리는 거예요. 구약의 첫 언약은 율법이기에 사람의 생각에 마음에 머물러 있지 않았어요. 마음에 머물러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돌아보지 않았다고 오늘 본문 말씀에 말씀을 합니다. 새 언약을 세우셔서 그 말씀이, 그 언약이, 그 약속이, 그 공로가, 그 이름이 내 영혼에 머물러 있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긍휼히 여기시는 거예요. 불순종, 한번 따라합니다. 불순종을 긍휼히 여기시는 것이지 불신앙을 긍휼히 여기는 것이 아니다. 예, 불신앙은 하나님이 원수로 여기시는 걸 아셔야 돼요. 첫 언약은 사람의 죄를 없이 하지 못해요. 아무리 양이 죽어 넘어가고 소가 죽어 넘어가고 비둘기가 죽어 넘어갔어도 죄가 사해지지 않습니다. 형벌과 저주가 사해지지 않습니다. 용서받을 수 없어요. 죄인은 동일하게 죽어야 돼요. 그러나 새 언약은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가 내 영혼에 머물러 있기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피를 보시고 그 이름을 보시고 그 하나님의 생명, 피에는 생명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 생명을 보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자비를 베푸시는 거예요. 율법은 첫 언약이에요.
믿음은 새 언약이고요. 율법은 지켜야 산다. 새 언약은 믿으면 산다. 이게 달라요. 우리는 믿고 사는 자예요. 그 긍휼 믿고 그 보혈 믿고 그 이름 믿고 사는 자들입니다. 믿음이 들어오면 우리 심령 속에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와 예수 이름의 그 모든 은혜가 있으면 하나님을 알라 하지 않는데요. 다 알게 된대요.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에는 증인이 나올 수가 없어요. 몽학 선생이니까 증인이 나올 수 없어요. 구약 성경은. 그러나 신약은 증인이 나옵니다. 예수 만난 흔적, 예수의 그 기쁨, 예수 이름의 그 모든 은혜와 은총을 경험한 자가 증인이 나옵니다. 뛰어나갑니다. 난 찬양을 부르면서 가슴이 찌리한 것이 아주 나라의 변방, 이 변방인 우리나라에서 복음 들고 다시 외칠 수 있다는 것이 지금 저는 하나님께 감사한 게 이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여러 가지를 하시는 것 같아요. 아주 여러 가지를 정리하시는 것 같아요. 교회도 정리하시는 것 같아요. 믿음이 알곡과 가라지도 가르시는 것 같아요. 이번에 아주 완전히 완전하게 드러나는 것 같아요. 각각 증인들이 할 수 있는 게 뭘까? 예수 이름 증거하며 예수 이름에 살찌고 피 흘린 은혜와 은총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새겨 있는 말씀, 그것이 우리 심비에 세워진 하나님의 말씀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유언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그 뜻대로 살아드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법이 될 때 그걸 법궤라 하는 거예요. 법궤는 다른 걸 법궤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의 뜻, 그 뜻이 법이 될 때 그것을 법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법궤가 법이 되어 항상 두려운 것보다는 법 그럼 무섭잖아요. 안 지키면 저주받고. 그러니까 법이 되어서 무섭고 두렵고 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스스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스스로 안 하면 이거 안 하면 저주받아 이거보다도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스스로 받아들여서 그 말씀이 내 심령 속에 내 마음 속에 언약이 되어 확실하게 머무르는 것, 그것 자체가 복이라는 거예요. 구약 시대는 법 이것 안 지키면 저주받아 이거에 따르면 지금은 신약 시대에는 예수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해요. 내가 아버지 안에 계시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셔서 내가 한 말이 내 자의로 한 말이 아니라 내 아버지가 내 안에 계셔서 하신 말씀이라고요. 그럼 그가 하신 말씀이 내 안에 스스로 들어와서 그 말씀이 내 안에 언약이 되고 내 마음속에 머무르는 것.
그것이 언약궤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자손들이, 언약의 백성들이 그 언약으로 구원받는 겁니다. 예수의 보혈 여러분들 믿고 의지하잖아요. 그것이 새 언약이잖아요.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리고 믿고 의지하잖아요. 이것이 새 언약이거든요. 새 언약을 받은 자에게 확실한 증거를 베푸시는 이가 성령의 보혜사 성령의 증거하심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널 때 법궤를 메고 들어가지요. 청일하던 요단강물이 말라버립니다. 졸졸졸 흐르던 거 아닙니다. 언덕에 차고 넘쳤다고 그랬어요. 언덕까지 차고 넘쳤다 그랬다고요. 근데 법궤를 메고 들어갑니다. 이건 도저히 지금 그래다는 미쳤다 그럴 정도가 아니라 또라이 상또라이라고 그럴 겁니다. 지금 그러면. 근데 하나님 그때 그러셨어요. 법궤를 가지고 들어갑니다. 멈췄다 섰더라 그랬어요. 밀려 올라갔다라고 그랬어요. 성경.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갑니다. 그리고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됩니다. 법궤를 메고 다녔기 때문에 광야에서 40년 동안 굶어 죽지 않았어. 여러분도 동일하게 여러분 심령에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법궤가 있다면 굶어 죽지 않아. 어떤 유행에서 벗어날 수 있어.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전쟁할 적에 또 법궤가 함께 갑니다. 여리고를 함락할 때도 그들이 한 거 뭐가 있어요? 하루에 한 번씩 돌고 맨 마지막에 7번 돈 것뿐이 더 있어요. 그 소리 지를 것뿐이 더 있어요. 법궤가 가는 거예요. 난공불락과 같은 내 인생의 난공불락과 같은 어려운 그 여리고 성과 같은 그 어떤 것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언약의 법궤가 내 안에 있다면, 말씀의 법궤가 내 안에 있다면 난 능히 이길 수 있어요. 한번 따라 주십시다. 말씀이 내게 있다면, 진리가 내게 있다면, 언약의 법궤가 내게 있다면 난 뭐든지 이길 수 있습니다.
말씀이 내게 있다면, 진리가 내게 있다면, 언약의 법궤가 내게 있다면 난 뭐든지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고백하셔야 합니다. 근데 그 법궤를 뺏겼어요. 이게 재앙이죠. 사무엘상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엘리 제사장 얘기입니다. 법궤를 모시고 있을 때 승리했지만 법궤를 뺏겼을 때 저주가 임했던 것처럼 여러분과 내 심령 속에 법궤가 뺏긴다면 절망이요, 절망.
법궤를 뺏겼을 때 모든 것이 폐하여 버렸던 것처럼 우린 뺏기면 안 돼요. 그 누구도, 그 누구도. 난 우리 성도들이 그 언약의 법궤, 말씀의 법궤가 있기를 원해요. 이거 안 지키면 저주받지, 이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 따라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 말씀에 운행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 원하는 겁니다. 성전된 내 안에 법궤의 승리가 있기를 원해요. 성전된 내 안에, 하나님의 이름을 모신 내 안에, 예수 이름을 모신 내 안에 승리가 있기를 원해요. 우리 성도들이 다른 것 하면 안 됩니다. 지금 많이 뺏겨나가고 있어요. 현실 때문에, 상황 때문에. 욥을 바라보면서 나 욥기 바라보면 이렇게 하면 내 처음은 연약해서 내 나중은 심히 부활이라. 이것만 바라보지 그가 당한 그 모든 고난과 고통과 역경은 돌아보려 하질 않아요. 나중에 두 배로 됐대. 이것만 바라보지 원인을 찾아보세요. 내 안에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없다면 다 뺏기는 거예요. 뺏겼는지도 모르고 뺏기는 거예요. 없어졌는지도 모르고 없어지는 거예요. 제 자동차가 가스를 넣었어요. 에어컨이 가는데 막 바깥에 바람이 더 시원해. 에어컨 바람보다. 그래서 가스를 넣었더니 <laughs> 이게 가스 샜나 봐요. 넣은 지 얼마 1, 2년 됐는데 다 빠졌어요. 그러더라고요. 이거요, 가스 가는데요. 이 기계 이거 점검해서 가는데요. 한 30만 원 들어요. 그러더라고요. 가스 그냥 넣으세요. 그러더라고요. 2년 전에는 조금 보니까는 보통 550이 들어가야 되는데 70 정도가 가스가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못 찾아요. 그러더라고요. 어디서 샜는지 모른다는 거야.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그처럼 언제 빠져나갔는지도 모르고 어디로 샜는지도 모르고 빠져나간다면 절망 아니요. 그래서 예수 이름 붙들으라고 그러고 예수 보혈 의지하라고 그러고 예수 이름 부르라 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안에 성전된 내 안에 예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모신 내 안에 하나님의 법궤가 있어야 승리를 얻는 것처럼, 하나님, 나는 무섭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 뜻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의 영의 신비에 새겨진 그 말씀이 법이 되어 그 영의 신비에 새긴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 내 영혼에 스스로 들어오셔서 내 영혼에 머물러 계셔서 그 말씀 따라 순종하고 순복하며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주세요. 나와 함께 주세요. 우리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모신 성전된 내 심령 속에 하나님의 법궤가 있어야 승리하는 것처럼 나 또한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법, 진리의 법, 거룩한 법, 영원한 법, 예수의 사치고 피 흘린 공로의 법, 예수 이름의 법이 내 영혼을 충만하게 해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